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예, 오월 십사일 예, 목요일이네요. 예, 오늘은 장 보기 전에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조금 전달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한번 얘기하고 어, 종목들 한번 둘러보고 예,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그 신경끄기의 기술이라는 책을 봤었는데 그 안에서 이제 나왔던 에피소드들 중에 어, 한 가지 어, 한번 공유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음, 말씀드리려고요. 그 피카소는 다들 아시죠? 예, 피카소가 음, 저도 뭐 피카소의 뭐 작품 이런 거 잘 모릅니다. 예, 뭐 그림을 잘 그리는 옛날 사람, 어, 옛날 사람들 중에 또 어, 매우 유명한 예, 화가죠. 근데 그 어떤 날 어, 카페에 앉아서 어, 냅킨에다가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낙서를 하는 거죠. 일반 사람들 기준으로 봤을 때 카페에 앉아서 어, 낙서를 하고 있는데 뭐 당연히 화가니까 잘 그렸겠죠. 낙서라고, 낙서라고 해도. 옆에서 어떤 여성분이 그걸 쭉 지켜보다가 굉장히 잘 그리니까 어, 계속 유심히 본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피카소가 집에 가려고 어, 일어나면서 그 냅킨을 쓰레기통에 버리려고 했는데 그때 이제 그 옆에 지켜보던 여성분이 와서 그 냅킨을 제가 좀 가지고 싶다, 뭐 필요하다면 어느 정도 사례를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피카소가 어, 금액이 정확하게 생각은 안 나지만 어, 거액을 얘기하죠. 예, 거액을 얘기합니다. 이, 이 냅킨의 낙서를 어, 가지려면 이 정도의 거액이 필요하다라고 하니까 어, 그 여성분이 굉장히 뻥진 거예요. 뻥져서 아니 내가 아까 그림을 그리는 걸 지켜봤는데 한 이 분밖에 안 걸렸고 어, 그냥 끄적였던 그림을 가져가겠다, 그것도 일정 부분을 사례하겠다라고 하는데 무슨 그렇게 터무니없는 큰 금액을 말을 하느냐라고 얘기하니까 어, 피카소가 내가 이 냅킨에 낙서를 하기 위해서 나는 육십 년간 그림을 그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뭐 어떤 일이든지 어, 굉장히 잘하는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는 굉장히 오랜 시간, 뭐 두 가지는 항상 필요하죠. 시간과 노력. 굉장히 오랜 시간, 수많은 노력. 그 노력 안에는 중요한 것은 실패죠, 실패. 수많은 실패와 시행착오를 겪게 됩니다. 음, 예전에 제가 김연아 얘기도 많이 했고 축구에서도 많이 얘기했지만 우리 동행방에 어, 그 용인님이 축구를 잘하시죠. 예. 저 뭐 보진 못했지만 잘하실 걸로 봅니다. 그분이 저보다 축구를 잘하는 이유는 저보다 분명히 슈팅을 많이 했고 저보다 많이 볼을 다뤘고 어, 그 슈팅에 골대를 향한 것도 있겠지만 훨씬 많은 실패를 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잘하는 거죠. 누군가가 더 잘한다는 이유는 그 내면에, 그 이면에 수천 번의 수백 번의 어떤 실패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매매를 잘하기 위해서도 엄청나게 많은 실패가 필요해요. 그 실패는 당연히 어, 그 과정에서 분명히 발생이 되는 실패들이 무수하게 존재를 합니다. 난 실패 없이 성공할래 라는 거는 욕심이죠.
그러니까 그런 실패는 반드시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 실패가 나중에 성공의 길로 가기 위해서는 그 실패가 나에게 치명타가 오면은 되지 안, 어, 치명타가 오면 안 된다. 예, 그것만 한 가지 생각을 하고 계속해서 어, 수많은 시행착오, 수많은 실패를 경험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성공하려면은 그 사람마다 어떤 재능마다 다르겠지만 실패는 존재하고 그 어, 횟수는 좀 더 잘하는 사람, 좀 더 안 되는 사람이 존재하지만 무조건 잘하는 사람은 수많은 실패를 경험을 한다. 그게 누적돼서 나타난 결과다라는 거를 어, 분명히 아셔야 돼요. 뭐 그건 매매뿐만 아니라 모든 상황에 다 적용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그 에피소드 보면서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누군가의 성공을 바라볼 때, 누군가의 어, 잘함을 바라볼 때 그 이면에 어, 수천 번의 어, 실패들도 볼 줄 알아야 된다. 그런 생각이 좀 문득 들었고, 음, 뭐 오늘은 어, 시장 그리고 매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잘하신 것 같은데 아까 대충 자세히 못 보고 못 봤고, 비트컴퓨터, 어, 카일님은 종목은 안 나와 있네요. 스윙 하셨나 보네. 비트컴퓨터를 많이 하셨네. 에스코넥, 화천, 아, 화천이 아까 슈팅이 나오던데. 화천, ybm넷, 라온시큐어, 이디지씨, 동화기업, ybm넷, 플레이디. 이제 다 뭐 잘 잡고, 예, 잘 매매하십니다. 예, 뭐 잘 못 잡으면 손절하면 되는 거고, 예, 잘 잡으면은 음, 수익 보면 되는 거죠. 뭐 별거 있습니까? 예, ybm넷, 와이비엠넷이 제일 많지 않겠나요? 어제 관종으로도 뺐던 종목이고, 어, 아침에 흐름도 좋았고, 랩지노믹스, 와이프가 삼진엘엔디, 비트, 와이비, 삼진엘엔디. 오늘 뭐 매매, 종목이 많네요. 뭐 이 정도 보면 되겠죠. 예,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저도 예, ybm넷, 예, 유니온 요 두 가지 종목을 했습니다. 와이비엠넷은 어제 어, 이거는 했었기 때문에 보면 되고, 일단 시장부터 봅시다.
코스피가 어제 대단했죠. 예, 어제 시가 갭 하락으로 출발을 해서 막판에 올리는 힘이 엄청났습니다. 야, 이 정말 대단하다. 어제 어, 오후에는 약간 혀를 내둘렀습니다. 어, 우리 시장 이 정도로 강한가. 어제 또 미증시가 또 많이 내렸는데 우리, 우리는 또 올리고 있어요. 슬슬. 예. 멋진 대한민국, 예, 국뽕이 점점 취하고 있습니다. 예, 코스닥도, 예, 코스닥이 최고죠. 예, 코스피도 뭐 잘 가고 있지만 코스닥은 지금 우리 폭락했던 시점을 넘어서서 여기 고점을 지금 바로 여기 넘으면, 제가 꺼놨던 선 여기 넘으면은 대세 상승 구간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와, 대단해요. 예, 우리 코스닥 진짜 국뽕에, 예, 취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까지 올려버리면은 이거는 뭐 세계 증시가 빠꾸 하든 말든 우리는 우리 갈 길 가겠다. 예, 흐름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오늘 또 옵션 만기일이라서 어, 오늘 이후에 방향도 좀 중요는 하겠죠. 예, 그런 측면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시장은 좋기 때문에 뭐 매매 어, 계속 중요한 라인 잡히는 종목들, 어, 그리고 수급 센 애들 위주로 매매하면 되겠지만 어, 이렇게 좋은 시장에도 불구하고 제가 스윙을 적극적으로 추천하지 않는 어, 여러가지 여건들은 계속 말씀드리는 내용이고, 저도 보통 이런 시장에는 스윙으로 두세 종목은 들고 가는데 어, 지금 매매, 그러니까 스윙 오버나이트 이상을 하지 않는 어, 이유는 매일 말씀드렸던 실질적인 어떤 내용은 좋지 않다. 우리 어, 시장은 상승하고 어, 자산의 가격은 상승하고 있지만 음, 실물 경제가 상당히 위태위태롭고 거기다가 이 분기, 삼 분기 넘어서면서 어떻게 될지 예측조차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음, 스윙을 하지 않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시장은 보면 될 것 같고, 오늘 종목 와이비엠 어제 조금 남았어요. 어제 좀 남은 거 들고 갔는데 오늘 여기 돌파하면은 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돌파를 해버렸죠. 예. 오늘 첫봉 기준봉 세워주면서 음, 수익이 좀 컸기 때문에 추가로 계속 담았습니다. 담았는데 여기 돌파해주고 올라가면서 아까 요 라인 이제 늘 이제 기준으로 보고 여기, 어, 여기서 거의 다 정리를 했고 좀 올려주면서 나머지 다 정리하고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는데 지금 또 고점을 계속 갱신하고 가니까 이거 뭐 결국 이대로 가면 신고가 패턴이긴 한데 어, 이 종목이 가진 재료는 지금 개학 연기죠. 개학 연기인데 음, 지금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애를 키우는 입장에서 이런 상황에 이제 애를 뭐 보내는 것도 조금 난감하고, 뭐 저희 애야 뭐 기껏해야 유치원이지만 고삼이 어떤 문제, 고삼부터 일단 개학을 해야 되는데 고삼 수험생들이 어 뭐 클럽발 뭐 포함되어 있는 내용들, 그 다음에 얘들 중에 누군가가 포함되어 있다 라면 문제가 생길 것이고, 거기다가 선생님들도 예, 좀 문제가 있었고, 근데 얘들 학교에 다 같이 모아 놓으면은 혹시나 혹시나 집단 감염 사례가 한 건이라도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음, 학교를 뭐 정상, 정상적으로 지금 운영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 버리죠. 어, 저학년들은 더 심할 것이고. 그래서 지금 뭐 어떤 대책을 마련을 할지 어떻게 어, 발표를 할지를 모르겠어서, 오히려 그 모르겠다라는 게 얘는 굉장히 큰 호재죠. 음, 오히려 발표가 나고 나면 또 꺾일 가능성이 높지만 또 모르겠다로 가니까 어, 이래 되면은 이제 그 전에 해왔던 뭐 일 주 연기, 이 주 연기 이런 흐름이 아니라 뭐 일 학기를 제외하고 어, 방학 끝내고 구월 달에 개학을 하는 방안, 그게 오히려 유력시대이기 때문에 뭐 한두 달이 아니라 어, 지금 구월 달이면 뭐 석 달, 넉 달까지도 바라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얘는 계속 어, 기대감, 음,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되겠습니다. 교육주는 와이비엠넷이 뭐 대장이니까 교육주를 굳이 한다라면은 와이비엠넷을 해야죠. 뭐 메가엠디나 뭐 비상교육이나 뭐 아이스크림 에듀나 있지만 어, 일단 어, 와이비엠넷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은 어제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어, 산뜻하게 잘 먹었고, 유니온은 아까 짧게 조금 먹고 나왔어요. 이 종목도 우리가 라인 그어놨던 중요 라인 오늘 돌파를 했죠. 돌파하고 요 라인에서 못 보고 요 세 번째 봉에서 일부 진입을 했다가 어, 여기서 그냥 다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얘는 얼마 전에 희토류 그 관세 어, 뭐 철회였나 뭐 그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한번 꺾였는데, 음, 미중 문제가 해결 안 되면은 뭐 계속 부각받을 놈이긴 하죠. 예, 중국이 가진 굉장히 강력한 어, 무기, 어, 무역 전쟁에서 매우 강력한 무기다 보니까 계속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고, 시장이 빠질수록 얘는 좀 더 힘을 받는, 예전에 우리가 엘컴텍 했던 것처럼 어, 지금 현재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한 부분으로 빠질 경우에는 얘는 항상 반대급부로 어, 상승할 수가 있다. 예, 그런 측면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뭐 어제 빼놨던 애들이 뭐 특별히 좋은 애들이 없었어요. 어, 제넥신은 얘는 이제 어제 제가 껐던 선 요 라인이나 요 라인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주면은 좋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왜냐면 어제 어, 재료가 아침에 임박했던 놈이라서 빼놨는데 뭐 재료가 안 좋았는가 확인도 못했어요. 그냥 갭 하락 내렸길래 그럼 안 좋았구나 그래 생각하면 되죠. 거기다 볼린저 밴드까지 깨트리고 내려가서 지금 뭐 다시 들어 올리고는 있는데 뭐 흐름이 안 좋았으니까 뭐 안 하면 되는 거고. 신풍제약은 어, 갭이 너무 높았죠. 어제 제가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 여기에 고가 최소한 뭐 여기서 시작을 해야 어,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시작을 해야 이 먹을 라인이 있잖아요. 여기가 최대 저항인데 여기서 시작을 해야 삼 퍼센트인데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뭐 일 퍼센트 최대 저항이 일 퍼센트 있는 부분에서 어, 시가가 시작을 했다. 어, 근데 나는 시가 베팅을 못하죠. 예, 못합니다. 그래 되면. 그래서 얘는 오, 오늘 접근을 못했고 시가도 띄우고 바로 저길 돌파해주면은 뭐 상한가 바라보고 볼 수는 있겠지만 어, 할 수가 없죠. 할 수가 없는 놈이었고, 음, 한미약품 아침에 뉴스가 나오면서 좀 많이 꺾였는데 다시 들어올리네요. 뭐 얘가, 뭐 얘는 우리 매매 어, 그 종목이 아니지만 이런 애들이 한두 개씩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물을 흘릴 수가 있습니다. 어, 물을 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이거 본다고 어, 좀 빼놨던 거고, 씨젠이 아까 굉장히 강하게 잘 가주더라고요. 어, 어제 실적이 나왔죠. 드디어 우리 그 키트가 얼마나 돈을 벌었는지 참 궁금했는데 사백억을 벌었어요. 영업이익이. 어, 엄청나죠. 엄청납니다. 왜냐면은 이거 거의 씨젠이 원래 기존에 일억, 아, 일 년 동안 벌어들이는 금액을 일 분기에 지금 벌었어요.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어, 일 분기보다 이 분기가 어, 코로나 영향권이 훨씬 컸죠. 어, 그렇다라면은 얘는 이 분기가 더, 어, 이것보다 더 강한, 어, 더 좋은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놈이라서 지금 이게 과했다. 예, 이때 이렇게 상승이 어, 과했다라는 거를 어, 안심시켰죠. 근데 이게 결국은 코로나 사태가 뭐 또 이 년 삼 년 갈지 뭐 모르는 거지만 단기적으로 끝이 난다 라면은 그냥 뭐 이후에 어떠한 얘가 영역을 펼쳐내느냐가 더 중요하니까 이후에 정말로 좋은 기업으로 성장을 하는지 지켜봐야겠지만 일단 이 분기 실적은 좋을 걸로, 일 분기보다 좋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고점을 또 바라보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을까. 키트가 다시 좀 실적이 하나둘씩 나오면서 어, 실질적으로 얘는 상승을 했다, 어, 기업 가치가 좋아졌다라고 판단을 하는 시점이 오는 것 같아요. 어, 이 분기는 더 좋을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상승률이 좋았고, 어제 이거는 꺼놨던 선을 지금 상단을 지금 돌파를 했죠. 네, 돌파를 했네요. 돌파하면 이제 상방으로 갔다라고 일단 봐야 되니까. 음, 얘뿐만 아니라 뭐 랩, 랩지노믹스, 뭐 수젠텍, 뭐 이런 애들 전부 다 어, 심지어 적자 회사였던 여러 그 키트 업체들이 다 엄청난 어, 매출을 보인 것 같아요. 실제로 그만큼 팔았으니까. 이게 이 분기, 삼 분기 계속 이어지는지는 추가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그 외에 뭐 또 다른 종목은 어제 음, 오늘 제가 썸네일로 사용한 음, 그 이재용, 그 다음에 정의선 둘의 그 만남으로 어제 특히 우리 시장의 상승을 추가로 더 이끌었죠. 뭐 삼성 에스디아이나 뭐 여러 가지 있었죠. 뭐 코스모 애들도 같이, 그러니까 둘이서 이제 만나서 음, 나눴던 중요한 핵심 사안이 배터리죠. 배터리, 이차전지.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 뭐 코스모 아까 말했던, 그 다음에 뭐 일진머티리얼, 엘지화학, 어, 거기다 오늘 좀 가벼운 애들 중에서는 얘가 좀 제일 괜찮죠. 어, 얘가 좀 제일 괜찮은 것 같고, 가벼운 애들, 우리가 매매하는 애들 뭐 오천억인데, 오천억인데 얘도 뭐 가벼운 건 아니죠. 근데 어, 다른 것들은 워낙 큰 애들이 많으니까 얘가 흐름이 제일 좋고, 얘뿐만 아니라 그 뭐야, 에코, 에코프로비엠, 예, 얘도 그나마 좀 가볍나. 예, 일조 칠천억인데 어제 뭐 거의 뭐 상한가 부분까지 가려는 움직임을 보였죠. 볼린저밴드 상단 돌파하고. 예. 그래서 둘이의 어떤 만남이 굉장히 어, 좋은 방향으로 작용을 했다. 어제 우리 증시 상승에도 작용을 했고, 거기다가 이차 전지, 그 다음에 둘의 만남 자체는 여러가지 기폭제들이 발생을 할 수 있죠. 어, 자동차와 어, 관련된 여러가지 전장 사업들, 그 다음에 어, 에이아이, 어, 자율주행, 뭐 여러가지로 뻗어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어쨌든 둘이 만남 자체가 의미 있는 어, 상황이었다, 그렇게 보고, 이후에도 뭐 이런 종목들 한번 추가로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어, 거기서 우리가 시사하는 것들은 둘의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재계에서 영향력 있는 굉장히 큰 영향력을 보이는 총수의 만남이라는 것 자체는 우리 미래 대한민국의 어떤 먹거리가 어떤 것인지 어, 좀 보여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죠. 그래서 상징성을 좀 가지는 거고. 예. 그 외에 뭐 다른 내용은 없죠. 일단 오늘 목요일이고 내일 또 금요일인데 어, 시장이 오늘 또 우리도 음, 어제 미증시와 세계 증시와 마찬가지로 최종으로 반등 못하고 하락으로 마감을 하는지, 어, 아니면 우리 어, 국뽕의 논리대로 어, 개인의 매수가 꾸준히 계속 됨으로 인해서 상승으로 턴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는 게 오후에 시장의 관전 포인트라고 봅니다. 뭐 계속 상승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장은. 음. 예, 그럼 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예, 오늘도 어, 마무리 잘들 하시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